오십구 년생 여자분이에요. 그래서 오십구 년생 여자 기해 신월의 임신 갑자 신미예요. 그러면 신월은 팔월이죠. 신월은 팔월이어서 아직 우리가 이제 팔월 계절로는 팔월까지는 날이 더우니까 물이 필요해요. 근데 이 사주는 뭐예요? 임신의 금생수하고 신이 멀리 있어서 금생수해서 또 자수가 있고 해수가 있어가지고 물이 엄청 많은 사주로 돼버렸어요. 그죠? 그래서 자, 갑목은 뿌리가 있어요? 없어요? 뿌리가 없죠? 미토에 멀리 시지의 미토에 정을기로 을목에 뿌리는 내렸지만 미토는 자수가 옆에 오면 잠이 진토로 간다 그랬어요. 그죠? 자, 미토 조토에 자수가 와서 잠이 진토를 이루어져서 그래도 말년은 내가 뿌리 내려서 괜찮다. 그래서 여기는 부모님 자리, 조상 자리이기 때문에 공전죽이고 일간은 나고 시주가 자식 자리이기 때문에 자전주의라 그랬죠. 자전죽이라 그랬죠. 그래서 내가 나이 먹어서는 잠이 진토에 뿌리 내렸다. 그리고 자, 인성이 너무 많으면 게을르기도 하고 생각이 많아서 안 좋은 기회를 놓칠 수도 있는 그거는 있어요. 그래서 신월갑목은 뭐예요? 천간으로 병화투출시켜서 신금, 천간, 신금이 과일이란 말이에요. 가을의 계절은 결실의 계절이고 갑목에 신금이, 신금, 경금이 있을 때는 가을은 과일이 주렁주렁 열린 거다. 근데 어떻게 됐어요? 신은 물로 가서 금생수에서 물로 없어지고 그러면 어떻게 돼요? 과일이 맛이 없어지는 과일이야. 그죠? 그래서 일단 갑목은 천간으로 병화 투출하고 지지로 수를 봐야 돼요. 근데 이제 병화는 투출하지 못하고 금, 금, 수, 수, 금수만 망하단 말이에요. 그러면 안 좋아요. 그죠? 그래서 물상으로는 자, 그래서 이 신중에서 임수를 수출시켜서 편인격에 물이 너무 많으니까 기토가 미토에 뿌리 내려 미토, 조토를 사용한다. 토로 물 막아줘야 돼요. 토로 물을 또 빼줘야 돼요. 그죠? 그리고 신월이지만 갑목이 온기가 없으니까 화를 써서 화가 희신이고. 근데 화가 없죠?
그러면 화운이 좋겠죠. 그래서 어쨌든 목은 생목으로 볼 때는 지지로 수가 있고 천간으로 화가 있어야만이 좋은 거예요. 근데 이제 물상으로는 초가을에 과일나무인데 화가 없으니 과일이 익어요. 올해 우리 비가 많이 왔잖아요. 두 달 가까이 비가 와서 과일들이 맛이 없고 많이 떨어져서 과일이 비싸대요. 이런 현상이에요. 과일이 많이 떨어져서 과일이 비싸다. 값나가는 과일이지만 태양을 못 봐서 맛이 안 들면 안 돼요. 그래서 또 이렇게 물이 많을 때 갑목은 부목이 된다고 그랬어요. 다행히 시지로 미토가 있어서 조토라서 이 물을 빨아주는 역할이고 그 속에 을목 뿌리가 있어서 겨우 뿌리를 내리는 거예요. 그럼 어디예요? 자식 자리야. 그죠? 자식 자리에 자식이 자수를 끌어다가 잠이 진토를 만들어줘서 우리 엄마가 좋은 땅에 뿌리 내려 잘 크게 해준다. 또 초에는 그러면은 초에는 물이 너무 많으니까 안 좋죠. 그래서 자, 목도 좋아요. 이 사람은요. 목에 뿌리가 없으니까 목도 좋아요. 목도 좋다. 그래서 목에 뿌리, 화를 본다, 토를 본다. 금수가 오면 안 돼. 우박 내린다. 비가 많이 와서 나무가 떠내려간다. 이, 이 나무는 뜰부자 부목이에요. 그죠? 뜰부자 부목이에요. 썩을 부자 부목. 왜냐면 뜬다. 갑목은 떠요. 다행히 시주로 미토가 있어서 괜찮다 그랬죠. 진토에 뿌리 나리고. 그래서 병화가 없어서 결과가 약하다. 결과는 있어도 맛이, 과일이 맛이 안 들어서 맛없는 과일이다. 결실이 없다. 그래서 좀 젊었을 때는 힘들게 살겠다. 나이 먹어서는 자식 자리에 자식이 힘 뿌리 내려줘서 좋겠다. 그래서 이분이 여자니까 화가 자식인데 없잖아요. 그래서 자식을 세 명 낳았어요. 여기서 자식을 뭘로 보겠어요? 화는 없지만 미중의 정화도 볼 수 있지만 내 몸에서 나간 거를 여자는 자식으로 볼 수 있다. 또는 내 하는 능력으로도 보는 거예요. 내 일지에서 나갔으니까. 그럼 이 사람은 편인의 성격이에요. 편인은 뭐, 뭐예요? 변덕도 있지만 센스 있고 머리가 총명해요. 그래서 자에서 임수를 투출시켜서 임신으로 생지를 가졌으니까 총명하다, 편인의 성향이 있다. 뭐든지 하면은 좀 용두사미는 돼요, 편인은. 왜냐하면 자, 수생목해서 목은 많은데 목생화 할 거를 쳐버리고 이 글씨가 없으니까 생각하다 실패를 본다 그랬죠? 그래서 그치만 임수는 신월의 양수고, 그죠? 이제 큰 물이고 큰 호수라서 부목이 될까 걱정스럽다고는 했지만 그래도 아주 찬물이 아니니까. 근데 뭐예요? 일지에는 자수, 욕지를 가지고 있고 차가운 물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신자 수국을 이루고 또 해수까지 있어서 큰 물이에요. 그러면 말했듯이 목도 좋고 토도 좋고 화도 좋고. 그럼 운에서 뭐가 와야겠어요? 토, 화, 목은 목, 화, 토운이 오면 좋죠. 갑목을 키울 수 있는 거면 이거는요, 큰 바다 옆에 바위 옆에 있는 돌이에요. 그죠? 그래서 그럼 경치는 좋아요. 그죠? 큰 바다, 큰 강 옆에 기암괴석은 아니어도 바위 옆에 있는 나무니까 그림은 좋아서 사람이 그 이렇게 보면 자, 그럼 예쁜 나무예요. 그죠? 큰 바다 옆에 아니면 큰 강 옆에 기암괴석에 있는 갑목, 잘 큰 나무, 큰 나무며 근데 부잣집 맏며느리감으로 부잣집 마나님감으로 잘생겼어요. 예쁘다기보다 잘생겼어. 그럼 여기서 병화를 봤으면 이쁠 거예요. 그죠? 병화를 봤으면 목이 예쁘게 잘 크니까 예쁜데, 자, 기암괴석이고 큰 물 옆에 있는 나무, 그냥 잘 자란 나무, 물 먹고 잘 자란 나무만 있기 때문에 잘생겼더라고요. 그래서 일지 정인에서 편인을 떠줘서 총명하고, 또 정인은 뭐예요? 바르고 인정 많다. 그래서 갑자가 육십 갑자 중에 첫 글자예요. 그래서 갑자일주들이 조금 잘난 척을 한대요. 육십 갑자 중에 첫 글자니까 갑자일주 병인정묘 그렇게 나가죠. 그래서 조금 잘난 척을 한다. 우리가 갑질갑질 하듯이 좀 그런 게 되는데, 자가 욕지다, 도하다, 찬물이다. 생을 못 받아요. 임수한테서만 생을 받는 거예요. 따뜻한 물이어서. 그리고 정인이어서 바르고 갑자일주가 정인으로 바르고 인정은 있지만, 인정이 있다 또는 뭐예요? 없어도 있는 척 한대요. 왜? 정인을 깔고 있으니까. 나 정인은 뭐예요? 정관 정인은 명예지향적인 사람. 그래서 남에게 절대 없는 척 안 하고 굴하지 않고, 그 대신 정이니까 지혜롭기는 하지만 관, 정관 정인이 명예지향적이니까 그런 걸 추구하겠죠. 근데 남한테 굴하겠어요? 절대 아니지. 그죠? 그래서 또 정인을 깔고 있고 거기에서 임수를 추출시켰기 때문에 사리 분별력은 있어요. 그럼 직업으로는 뭐가 좋겠어요? 역시 갑목이에요.
갑목은 나를 키운다, 교육이다. 그래서 교육 또는 이게 식상이 없으니까, 식상이 없으면 학생이 없는 거예요. 내 아랫사람이 없는 거고, 내가 또 배운 걸 잘 써먹을 수 없는 거고. 그래서 행정직 또는 자수는 우리가 생명을 잉태하는 글씨라고 했죠. 그래서 연구도 돼요. 행정직, 연구, 그런 언론, 또 화가 없으니까 화가 없으니까 안 되겠지만 갑목일주가 언론계, 의학계도 괜찮아요. 그래서 일지자에서 임수를 투출시켜서 임신이 남편이에요. 그죠? 편관이에요. 신금은. 신금은 편관이지만 내 일지에서 자 속에서 임계 투출해서 남편. 근데 남편이 어떻게 돼 있어요? 수다 금침돼 있어요. 녹슬까 두렵고 수다금침되면 빛을 못 보고, 그죠? 그렇지만 이제 신금 생지를 가졌으니까 사람은 좋은 사람, 신관이 금생수를 하고 있는 있지만 다만 너무 물이 많아서 우리가 기초에 배웠던 수다금침이 될까 두려운데 진짜 수다금침이 돼서 일찍 사망했대요. 그러니까 그런 걸 좀 봐야 돼. 그러면 자, 갑자일주 첫 대운이 계유예요. 계유면은 역시 금생수에서 물 많아졌어. 또 임수가 있는데 계수가 와서 기토는 수다 토류돼. 그러면 좋았겠어요? 안 좋죠. 그죠? 그러면 내가 어린 시절이 썩 좋지는 않았다. 자, 계수니까 지혜롭긴 해요. 정인이니까. 정인이면은 올바른 사람이고 지혜롭긴 하고 유금으로 깐깐하다, 까칠하다. 정관이어서 그래도 바른 사람이지만, 자, 일지를 자유파시킨다. 원래는 일지를, 운시가 일지를 충하면은 부부 문제 있고 이혼할 수 있고 백년해로 못한다 그랬어요. 근데 이제 운시가 정관이니까 정관이 여자한테는 뭐죠? 남편이잖아요. 그러니까 남편으로의 문제는 있으리라고 이미 예언된 거예요. 근데 사주에서 또 어떻게 됐어요? 신금이 수다금침 되니까, 그죠? 남편 문제가 있는 거예요. 자, 갑술대운. 이십 대 갑술대운, 이십 갑목이 비견을, 비견이 오면 우리가 그랬죠? 일지합으로 들어올 때, 천간합일 때, 비견이 올 때 결혼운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비견운에 이십 대 초반에 일찍 결혼을 했어요.
그래서 이십 대 초반에 일찍 결혼하고, 술토는 무슨 토죠? 자, 토용신이라고 했죠. 물이 많을 때 토국수로 물 막아준다. 술토는 댐 역할을 할 수 있다. 그래서 내가 어쨌든 신금 들어 있어서 돌밭이지만 뿌리 내릴 수 있다. 그죠? 그리고 술미형으로 내가 갑목이 미토에 뿌리를 내렸는데 술토가 와서 그 속에 신금이 들어있어 남편하고 결혼하는 운이란 말이에요. 그죠? 내가 미토에서 옮겨서 술토로 옮겨가는 때니까 내가 이제까지 내 사주에서 뿌리 내렸던 삶을 살다가 옮겨간다. 그래서 이십 대 초반에 결혼했어요. 그러면 술토는 물 막아주고 용신의 뿌리 역할을 하니까 괜찮다, 좋다. 그럼 이 운은 무슨 운이에요? 수운이잖아요. 수운이면은 이 목은 진짜 수다 못 부대요. 근데 뭐가 왔죠? 을목이 왔죠? 을목이 오면은 또 나를 귀찮게 하는 형제 있다. 또 안 좋은 사람이 나를 감고 올라간다. 해수가 왔어요. 해수가 오면 여기 해수가 있어요. 기회니까요. 그러면 신의 해살, 분명히 남편이 수다금친 데에서 문제 있을 것 같은데 또 해수가 와서 신의 해살이 걸렸다. 임수가 뿌리 내려서 엄청 많은 물이 됐다. 그래서 또 뭐예요? 신금은 해수가 경금으로 볼 때 병지예요. 자수는 사지고, 이미 여기에서 신금 남편이 병지 사지를 가지고 있는데 병들었단 말이에요. 그죠? 해수는 병지인데 이때 남편이 사망했어요. 그래서 신의 해살진다. 사십 대에가 남편이 사지가 오니까 그때 사망할 것 같은데 해수가 천간으로는 임수고 임수가 해수에 뿌리 내리고 또한 대운에서도 해수에 뿌리 내리니까 수다금침됐다. 신금이 없어진다. 해살지고. 그래서 이때 삼십 대 후반에 일단 남편이 직장 다녀서 돈 벌어다 줘서 여자는 먹고 사는데 지금 시절은 여자들도 다 같이 하지만 이때는 그래도 여자가 직장생활 안 할 수도 있는 때인데 이때 이미 운이 이렇게 오니까 삼십 대니까 아직 젊잖아요. 그죠? 그래서 취직을 했어요. 어디에 취직했냐? 출판사.
우리가 지금 옛날, 지금은요, 인터넷으로 책도 사고 뭐 저기 서점에 가서도 책도 사지만 옛날에는 기해생이면은 지금 육십 대가 넘었으니까 육십두 살이지만 육십 대, 그때 육십 대는 서점도 안 많았어요. 인터넷 발달 안 됐어요. 그래서 뭐 무슨 출판사 무슨 출판사 해가지고 책을 전집으로 팔았어요. 그래서 나도 우리 애들을 책을 전집으로 사주고 했는데 출판사 다니면서 자, 이 사람이 인신사해 역마지살이잖아요. 그죠? 해묘미의 해는 지살, 신은 역마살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책 외판을 했어요. 자, 갑목이 물이 많이 들어오는데 이게 해수가 와서 을목을 달고 와서 을목이 그래도 누구예요? 같이 같이 하는 사람이야. 나랑 같이, 자, 해수, 인성이 문서가 들어오면서 해묘미 한목을 하자 해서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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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그래도 이분 하는 말이 자기가 상관을 잘 만나서 못 팔 때는 상관이 판 것도 넘겨주고 해서 책 외판에서 책이 뭐죠? 종이고 목이에요. 그죠? 그래서 그때 돈 많이 벌었대요. 일도 잘 되고. 처음에는 못할 때는 여기서는 임수가 안 좋은 역할이지만 그래도 내 몸에서 나간 임수니까 윗사람이 상관이 신금도 상관으로 보고 임수도 상관으로 봐요. 그래서 월지 직장이 신금 역마지 해수는 지살, 그러면 뭐 시골로도 갈 수 있고 서울에서도 할 수 있고 해서 책 외판을 해서 괜찮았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병화가 왔어요. 사십 대. 병화가 오면은 자, 병이 임을 보면 강이 상형이다. 내가 이제 직장에서 직급도 올라가 신자진 합수로 너무 많아. 물은 많아. 그러면 뭐예요? 내가 이 잣대는 이동 변동도 있을 수 있는 거고, 목은 뭐죠? 우리가 뗏목을 수다 목부되면 물에 뜬다. 목나무로 뗏목을 만들어서 멀리 갈 수도 있다. 또 잠이 원진이 될 수 있다. 진토가 될 수 있다. 그러면 뭐예요? 내가 뿌리 내린 땅에 여기에서 사주 원국의 자미 원진은 자미 원진 자미로만 있는 거예요. 또 진토로도 된다 그랬잖아요. 그죠? 운에서 올 때가 진토로 바뀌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미토에서 진토 새로운 땅으로 갈 수 있는 그거라서 자는 또 뭐예요? 정인이에요. 이, 그래서 이 사람이 이 끝 무렵에 부동산, 부동산 소개 그 자격증을 땄어요. 그래서 지금은 부동산 소개업을 해요.
자, 이 사람이 이, 이때까지는 물이 너무 많아 내가 부목이 안 되고, 안 되기 위해서 출판사에 목을 썼어요. 뿌리 내렸어요. 그죠? 내가 뿌리 내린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이렇게 안 좋은 사주여도 운을 잘 만나든가 내가 좋은 직업을 가지면 그대로 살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뭐예요? 책 파는 병, 어린 학생들이 병화란 말이야. 내가 물론 을목 엄마, 그 엄마들한테 갑목이 을목이 오면 나를 감고 올라가니까 얼마나 책 한 번 팔기 힘들었겠어요. 내가 수다 목부대에 떠내려갈 정도로 힘들겠지만 정인의 문서가 오니까 힘들어도 공부를 해서 무슨 운이 와요? 오십 대가 정축이 축이 와요. 그러면 축은 안 좋아. 왜냐? 축 개신기로 돌밭이에요. 그렇지만 축미충으로 이동 변동은 있는 거예요. 나무는 지지 축미충일 때, 자, 진술충일 때는 큰 산이 무너지고 큰 산이 큰 공간이 바뀐다. 재성 공간이에요. 근데 이제 이 사람은 미토는 뭐예요? 정재잖아요. 그죠? 그리고 우리가 미토, 축토, 기토는 밭으로 본단 말이에요. 근데 조금은 돌밭, 안 좋은 동토로 옮기는 그런 현상이 일어나요. 그렇지만 내가 자축합으로 공부했던 거로 자축합토, 자격증을 따서 내 공간이 달라진다. 내가 이제까지는 책을 팔면은 갑이 교육이라 그랬죠. 그래서 병화를 보고 교육을 한다. 어린 사람들을 키워주는 역할, 그래서 병화를 받지만 딱 오십 분에서 정화로 오기 때문에 이때부터 부동산 소개업을 했어요. 근데 운에서도요, 이때는 공부하는 거, 인성을 써먹고 그 인성이 책인 거에 대한 내가 책에 뿌리를 내려서 살았다. 잠이 진토가 되면서 또 진토가 되면서 뭐예요? 원진이 되지만 어쨌든 좋은 땅으로 내가 사십 이후에는 옮긴다. 이 사람은 사십 대 말에 공부를 해서 자격 따서 정축이 오면서 축토, 처음부터 부동산 업을 할 때 좋았겠어요? 많이 힘들었겠지, 그죠? 그래도 축미충으로 동으로 서로 북동쪽으로 남서쪽으로 다니면서 소개해주면 그 속에서 돈 나온다. 어쨌든 내가 이동 변동을 할 수 있다. 그래서 지금 무인대운 육십이 세예요. 기해생이 육십이 세인데 지금 무인대운은 뭐죠? 무토가 임수 토극수로 막아준다. 무토는 이 많은 물을 막아줄 수 있다. 그죠? 인목은 또 뭐예요? 내가 갑목이 인목에 뿌리 내렸다. 이 운이 이제 좋아요. 좋은 운이에요. 목은 그래서 오히려 이 사람은 너무 물이 많아서 부목되어 떠내려가지 않으려고 자식 낳아서 자식에 뿌리 내려 일찍 남편이 죽었어도 내가 내일 하면서 자식하고 살면서 자식이 화해요. 그래서 이 물 말려주면서 산 거예요. 그리고 뭐예요? 책을 했기 때문에 뿌리를 거기에 내려서 또 돈 벌어서 살았고, 이제는 뭐예요? 이게 자미 진토가 좋은 돈이에요. 미토는 사막화해서 안 좋은 돈이에요. 갑목한테는. 그죠? 정화가 들었으니까. 근데 자수가 와서 정임, 임, 자속에 있는 게 정임합을 해주고 계수가 나오기 때문에 좋은 진토로 만들어줘서 말년에는 돈 걱정 안 하고 산다. 운에서도요. 자, 오십 대 축미충으로 바삐 뛰면서 안 좋지만 어쨌든 축 속에 계수가 들어있어 축미충을 하면 미토가 조토가 진토로 될 수 있다. 물 먹는 땅이 된다. 또 무인대운. 지금은요, 이제는 노하우도 생기고 봐서 딱 좋은 거는 하고 아닌 거는 아예 안 할 수 있는 그런 노하우도 생겼다는 거죠. 그죠? 그리고 내가 무토 물 막아주고 임목에 뿌리 내려서 지금은 부동산 소개업을 하면서 좋은, 편하고 돈도 많이 벌고 이제 혼자 몸으로 집도 큰 집 하나 갖고 애들도 잘 키우고, 그래서 직업을 잘 택해서 사주는 안 좋은데 내가 직업을 잘 가졌기 때문에 살아온 거예요. 그래서 직업을 잘 택한 사주 했습니다.